안녕하십니까, 코인트레이더라고 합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저는 이제 이 코인을 전업으로 하고 있는 트레이더고요. 제가 원래 혼자서 이렇게 매매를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혼자 매매를 하다 보면은 좀 고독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만의 관점과 그런 내용들을 이제 영상으로 좀 담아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 관점이라든지 이런 거를 업로드를 쭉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제 관점을 보고 뭐 오로지 뭐 정적으로 믿을 필요는 없으시고요. 그냥 영상 보시고 그냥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으로 찍어서 이렇게 업로드를 할 거는 저희가 1300불로 시작을 해서 과연 이제 어디까지 불릴 수 있나 이런 거를 과정을 이제 유튜브로 올릴 거고요. 당연히 이제 거래 기록들이나 이런 것도 다 유튜브에 이제 업로드를 해둘 거예요. 그래서 뭐 진입 가격, 청산 가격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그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이제 좋은 결과를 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 거고요. 레퍼럴이라든지 뭐 거래소 홍보나 이런 거는 없을 거예요. 그런 건 없을 거고 그냥 단순히 이제 제 관점만 업로드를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제 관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계속 쭉 이 상승 파동을 오로지 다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이제 세력들이 여기 아래에 이제 청산 물량들, 롱에 이제 청산 물량들을 한 번도 터치를 하지 않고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주었어요. 근데 보통은 이제 오랜 횡보 기간 끝에 강한 상승 돌파가 나오면은 이게 추세 전환으로 보고 이제 상승 파동에 이제 롱을 들어가는 전략이 우세한데요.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아래 청산 물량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 세력들이 유동성을 깨고 쭉 하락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이제 첫 번째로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 가능성을 가장 많이 보고 있고요. 지금 8시 22분 오후, 네, 이더리움 차트 기준입니다. 이더리움 차트 기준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제 보통 지금 이 경우가 이런 느낌과 이제 상당히 유사하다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상승을 했고 이제 아래 지켜주다가 이렇게 한번 강한 상승을 주고 이제 천천히 이제 저점을 깨는 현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여기 파동도 보고 여기 파동도 봤는데 지금 여기에 스탑 로스가 굉장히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스마트머니들이 이 돈을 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돈을 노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조정을 보고 숏포지션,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여기서 이제 숏포지션 들어가는 게 유리하고요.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어차피 스윙이라든지 이런 거 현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롱 포지션이 장기적으로는 유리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이제 롱 포지션이 유리하다. 왜냐면 이제 시장에 유동성이 들어와야 이제 방향 전환이 되는데 아직 전고점 이더리움 차트 기준으로 전고점 여기 터치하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시장에 관심을 끌 정도가 아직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뚫고 내려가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되돌림만 주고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래 유동성만 싸게 받아먹고 이제 세력들이 이제 위로 계속 추세를 형성해서 이제 이 라인쯤에서 이제 공매도 포지션을 이제 매집을 할 거예요. 세력들이. 여기는 이제 롱 매수를 들어간 거기 때문에 여기서 먹은 거를 여기서 토해낼 것 같진 않아요. 여기에서 이제 올리는데 웬만한 비용과 시간을 들었는데 세력들이 여기서 이제 이거를 물량을 덜어낸다고 하는 거는 이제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는 이제 숏 포지션이 이제 유리하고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제 롱 포지션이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파동이 한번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시장에 어느 정도 이제 유동성을 모은 후에 천천히 이제 공매도 매집을 들어갈 것 같아요, 세력들은. 왜냐하면은 근거 첫 번째는 이제 보통은 강한 거래량이 있어야, 이거 지금 선물 차트라서 그렇게 분석이 제대로 되진 않는데요. 이제 세력들이 이제 강한 거래량이 있어야 이제 그거를 보고 이제 매집을 들어가기 때문에 강한 이제 반등이 있어야 시장의 관심도가 늘어나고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 그때서야 이제 좀 시장가로 매물들을 좀 던져서 체크를 할 거예요. 시장이 과연 이제 여기서 떠받쳐 주면서 이제 개미들이 물량을 받아먹는지 안 받아먹는지 이거를 확인할 거기 때문에 이 자리만 뭐 이 자리에서 이제 공매도 매집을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 기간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한 1월 후반쯤 26일에서 30일 정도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뭐 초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짧은 프레임에서는 이제 단기 숏 포지션이 유리하고요. 장기적으로는 이제 롱 포지션이 유리하다. 이유는 이제 세력들의 유동성 공급과 이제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봐드리면은 계속 이렇게 지금 큰 상승이 나오고 횡보를 걸쳐주고 이 저점을 깨고 계속 하락을 하는 것처럼 보이고요. 어느 정도 거래량이 쌓이는 지점에서 반등이 나와줄 거예요. 근데 그 반등이 언제 나올지는 모르고요. 1분봉이나 5분봉으로 봤을 때 이제 강하게 이렇게 툭 튀어오르는 현상이 있을 때는 이제 롱 포지션을 봐야 되고, 일단은 지금까지는 단기적으로는 숏 포지션이 유리합니다. 이더리움 차트 기준이고요. 제가 비트코인 차트는 잘 분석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비트코인 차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흔들기가 많고 이더리움처럼 이렇게 추세가 확실하게 나오진 않거든요. 좀 흔드는 기간이 좀 더 많다고 해야 되나? 단기봉으로. 그래서 이더리움이 이제 매매하기는 좀 더 쉬운 것 같아서 저는 이더리움만 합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